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예. 어, 저, 어, 저의 영상을 이렇게 자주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 어, 요청이 있었는데요. 어, 시골에 단독주택, 소액이면서 땅도 조그만하고 어, 부담 없이 가까운 곳에 이렇게 아, 주말에 쉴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부담 없는 어, 매물이 있으면 또 이렇게 좀 소개를 해달라 해서 어, 오늘도 어, 소액이면서 서울에서 가까운 경매 에, 매각 물건 하나를 소개하려 합니다. 어, 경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 삼공공칠오구인데요. 어, 오늘 날짜부터 약 한 아, 입찰 기일이 삼십이 일 정도, 한 달 정도 남았네요. 자, 지금 그 지도를 보고 있는데 어, 원주시 문막읍 궁촌리 이일사 다시 사 번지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자, 여기가 여주이고 어, 오른쪽 여기는 원주입니다. 원주. 어, 당연히 어, 여주를 지나서 어, 원주로 지나가는 이 가운데 문막이 있는데요. 문막 영동고속도로입니다. 지금 어, 영동고속도로이고 문막 앞에 보면 이게 섬강이랍니다. 섬강. 섬강이라 하고 이 섬강이 예, 남한강, 남한강을 만납니다. 남한강으로 해서 저 두물머리 가면은 어, 거기서 북한강과 만나서 한강으로 이렇게 흘러 아, 내려가겠죠. 자, 문막 아이씨에서 약간 거리로 보면은 뭐 시간으로 차량, 차를 타고 가면 한 십 분도 채 안 걸릴 건데요. 어, 현재 현위치입니다. 현위치인데 조금 어, 지도를 확대를 해볼까요? 이렇게 어, 조금 이따 더욱더 확대를 할 텐데 우선 여기에 어, 주변의 입지부터 한번 볼까요? 자, 현재 주택은 단독주택이 궁촌리 이일사 다시 사 번지가 여기에 있고 아마 똑같은 비슷한 건축의 모양이나 어, 구조를 어, 구조로 봤을 때 이 두 채는 같은 연도나 같은 비슷한 어, 같은 분 동일 건축업자 입장에서 어, 건축을 하신 것 같은데 들어가는 어, 진입로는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도 어, 갈 수 있습니다. 어, 오다 보면 어, 집이 이렇게 한 채, 어, 두 채, 세, 세 채, 세 채가 있고, 물론 뭐 농막도 하나 있고, 어, 여기에도 이렇게 보면은 농막이 하나 있습니다. 농막이 하나 있고, 농막 옆에 보면은 이렇게 폐자재들이, 건축 폐자재들이 여기도 지금, 음, 다리 입구에도 보면 이렇게, 어, 어, 수로라고 하죠. 어, 구거에, 예, 여기가 구거인데요. 어, 구거가 이렇게 흘러내려갑니다. 농, 어, 농수로, 이제 농수로. 어, 농수로 위에도 보면은, 어, 폐부자재들이 이렇게 약간, 에, 적재, 에, 쌓여 있습니다. 쌓여 있고, 조금 더 지금 도로를 확대를 해보면, 아, 충분히 보인가요? 보이겠죠? 아, 자, 보시면 여기에 보면 도로가 이렇게 회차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고, 여기서도 이렇게 회차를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 보면, 아, 요 경계, 토지의 경계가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 주차가 돼 있고, 여기가 이제 도로겠죠. 도로, 도로는 포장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구거부지인데, 에, 구거부지 위에 보면은, 어, 건축, 어, 자재들이 이렇게 약간 쌓여 있습니다. 쌓여 있고, 자, 해당 필지는, 해당 필지는 건축선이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렇게 돼 있는데, 도로하고 거의 뭐 인접해 있다고, 어, 보시면 됩니다. 도로의 평수가 구십일 점 영오 평이니까 뭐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어, 건물이 십칠 평 정도 됩니다. 십칠 평 정도 되고, 여기는 보면 텃밭으로 이렇게, 텃밭으로, 텃밭으로 사용된 흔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고랑이 있고, 여기도 뭐 비닐로 해가지고 이렇게 멀칭을 했던 어떤 흔적이 있고요. 어, 테라스는 여기 있습니다. 이 건물이 이렇게 있고, 여기 이제 건물이 이렇게 있으면 테라스는 이쪽 남향이죠. 남향. 여기가 지금 당연히 서쪽이고요. 서쪽이고, 예, 북쪽이고, 북쪽이고, 여기가 동쪽입니다. 동쪽이고, 여기가 남쪽이죠. 자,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 삼공공 칠오구이죠. 칠오구이고, 어, 춘천지방법원 원주지원 경매 이 개에서 진행을 하고요. 어, 토지의 면적은 구십일 평, 구십일 평, 어, 건물은 십칠 평, 어, 매각 물건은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고, 어, 최저가가 구천삼백만 원, 구천삼백만 원입니다. 한번 유찰됐죠. 어, 경기도는 삼십 퍼센트씩 저감이 되니까요. 아, 구천삼백칠십오만 사천 원, 어, 경매 기일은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십육일입니다. 시월 십육일이고, 어, 여기 주의사항으로 해가지고 어, 보면 어, 제시의 건물 포함 건물 소재 지분이 토지 대장 및 건축물 대장상 원주시 문마구 궁촌리 이일사 다시 사로 확정되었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뭐 크게 뭐 주의할 어떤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어, 이 토지는 여기는 그 용도 지역이 생산관리 지역이고, 어, 그 다음에 이 화장실, 예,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에 화장실 한 개, 주방 한 개, 당연히 거실이 있겠죠. 자, 철근 콘크리트에 화장실 한 개, 아, 주방 한 개, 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건물 내부의 구조도 어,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현관이 있고요. 현관이 있고, 어, 주방이 있고, 그 다음에 거실이 있고, 방이 하나 있고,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이 있고, 자, 여기는 이제 여기 데크입니다. 데크. 여기가 지금 요, 지금 건물에 보면 요렇게 여기 오면은 데크가 있거든요. 여기 건물 끝에 여기 데크가 있고, 여기 이제 발코니 겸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자, 방 한 개, 예, 거실, 주방, 욕실, 아, 들어가는 현관은 이쪽에 있고요. 어, 충분히 어, 이해됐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토지의 모양을 지적상 한번 어, 설명을 해 드려 볼게요. 임차인 현황을 보겠습니다. 임차인이 예, 두 명이 지금 현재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 아, 그 중에 한 명은 어, 배당 요구를 했습니다. 아, 배당 요구를 했고, 그 다음에 그 대항력은 현재 없기 때문에 나중에 해당 어, 주택의 임차인은 인도명령을 신청하면 될 것 같고요. 뭐 특별하게 에, 나머지는 뭐 특별하게 문제될 건 없는데, 나중에 본 그 어, 사건은 어, 입찰에 들어가실 때는 일주일 전에 매각 물건 명세서를 꼭 확인하시길, 에, 그렇게 에, 어, 제가 참고상 말씀드립니다. 에, 방향은 동서남북을 봤을 때 이쪽이 남쪽이고, 어, 북쪽이고 이쪽이 동쪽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서쪽이고, 자, 건물의 약간 방향이 지금 동, 어, 남서향으로 치우쳐져 있지만 그냥 이렇게 비슷하다고 생각하시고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현관이 이쪽에 있었죠. 현관이 있었고, 어, 자, 거실, 어, 주방, 아, 주방이고, 거실이고, 방이 이렇게 하나 있었고, 방이 여기 있고, 자, 여기는 어, 발코니가 있고, 마찬가지로 여기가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데크가 이렇게 있었고요. 이 앞에 이제 텃밭이 있고, 텃밭, 텃밭이 두 군데 있고, 어, 여기에 이제 주차장 차를 이렇게 했었고요. 여기에 정화조가 이렇게 있습니다. 정화조가 있고, 토지 경계를 보면 거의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지만은, 어, 실제 현장에 가보면 건물, 건축선, 그러니까 도로에도 거의 맞물려 있고 인접해 있고 이쪽 경계하고도 인접해 있는데, 여기 나무들이 이렇게, 어, 고사된 나무들이 이렇게 나지막하게 한 이 미터 채 안 되는 나무들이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 여기가 경계이고요. 여기는 지금 위에 이제 그 도로가, 아, 이렇게 있겠죠. 도로가 있고, 어, 농수로가 이렇게 하나 있고, 어, 이렇게 농수로가 있습니다. 농수로. 물이 이렇게 흘러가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렇게 회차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앞쪽에 오른쪽에 보시면 군데군데 이렇게 하우스나 비닐하우스나 농막들이 있고, 그리고 좌측으로는 절대 농지고, 저 앞쪽에 보이는 큰 산이 있죠. 저 위치에는 골프장이 있습니다. 골프장. 자, 목적지에 거의 다 왔는데요. 아, 오른쪽에 보니까 어, 지도상 항공사진에 없는데, 어, 지금 바로 농막이 하나 있고, 어, 그리고 농막 바로 밑에 보면은, 어, 농수로인데요. 어, 구거가, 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앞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예, 어, 구거 부지를 회차할 수 있는 그런 위치이고, 그 구거 위에, 어, 건축, 어, 폐자재가, 아, 폐자재라 하기는 좀 그렇고 건축 부자재가 이렇게, 어, 구거 위에, 예, 적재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조금 더 그러면 road view로서는 보여지지 않은 부분까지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해당 목적지를 지나서 조금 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보통 그, 어, 경매 물건들 임장 가기 전에 지도상으로 보려고 하면 road view가 일단 일 차 수단인데, 어, road view에 보여지지 않은 부분까지 저 안쪽까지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적지는 바로 오른쪽에, 아, 지금 현재 보이는 이 첫 번째 건물입니다. 거의 보시면 이 도로와 건물이 거의, 거의 채 일 미터도 되지 않을 정도로 인접해 있죠. 어, 도로는 보시다시피 농로에서도 포장되어 있고 현재 현 위치에도 포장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어, 단독주택은 아마 비슷한 유형의 특성을 가진, 어, 단독주택인데 현재, 어, 거주를 하고 계시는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조금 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왼쪽에 농막이 하나 더 있고, 어, 오른쪽 이 지금 길은 조금 들어가게 되면 큰 그 묘가 하나 있는데요. 그 묘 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앞쪽에 보니까 아주 땅 모양이, 예, 굉장히 멋진데 고구마밭 같아요. 자, 저 앞쪽에서 길이 끝나는 것 같아서 저는, 어, 현 위치에서 차를 돌려서, 어, 다시 목적지로 나가겠습니다. 자, 올라가는 쪽 오른쪽 위에 보강토로, 어, 토지가 성토된 부분은 주택이 아니고 농막이 있는 자리이고요. 어, 왼쪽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아마 비슷한 유형의 단독주택이 지금 현재, 어, 보이고, 조금 다시 돌아가면, 돌아가면 자, 왼쪽 저 위에 보이는, 어, 집이 바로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어, 경매, 에, 매물입니다. 자, 저는 주차를 그러면 하고, 하고 건물 안에는 뭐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주변에 어떤 건물 상태를 한번 더, 어, 꼼꼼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거는 이쪽 위치는 건물 안쪽의 위치인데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쪽 지금 보여지는 부분이 테라스가 있는 부분, 그 앞쪽에 텃밭이 있었던 자리이고요. 자, 건축선과 토지의 경계 부분이 고사된 이 나무들이 쭉 심겨져 있는 곳이 아마 경계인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요 앞쪽에 아마 정화조가 이 밑에 묻혀져 있을 것이고, 오른쪽에요. 앞쪽에 보시면 건축 부자재들이 있고, 어, 구거 부지를 통해 가지고 아마 구거 점용 허가를 내고, 어, 여기에서, 어, 아마 회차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에, 어, 진입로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자, 오른쪽에 지도상에 없는, 어, 농막이 저 안쪽에 보이시죠?
건물은 연수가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건물은 외관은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당연히 안쪽도 깨끗해 보일 것이고, 어, 통상 이제 이렇게 경매가 나오면 가끔씩 기일에 앞서 어, 채무를 변제하고 취하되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요. 어, 제 개인적인 촉으로서는 어, 본 그 사건은 취하가 되기가 아, 쉽지 않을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되네요. 통상 이제 임장을 가보면 어, 해당 물건들이 어, 거주를 하면서 어, 이제 채무자나 아, 어, 소유자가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하고 이러면 그런 경우는 대체적으로 나중에 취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본 물건은 어, 지금 현재 여기 누군가가 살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우편물들도 앞쪽에 이렇게 쌓여 있고, 어, 주변에 거의 아마 어, 거의 좀 어, 흔적들이 거주하고 있지 않은 그런 흔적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본 물건은 취하되지 않고 어, 이 차가 아마 그대로 진행될 것이라고 그렇게 판단이 듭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서 앞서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 경매 지금 어, 현황에 대해서 다시 천천히 한번 올라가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천천히 일시 정지시켜서 어, 참고하시고, 필요하시다면 뭐 경매 사이트들이 어, 경매 에, 이런 사이트들이 많으니까 어, 해당 사건 번호를 치시고 어, 참조하시고, 어, 그리고 어, 본 물건에 대해서도 혹시 경매 입찰하시려고 하시는데 뭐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흔쾌히 연락 주시면 아, 뭐 진정성을 가지고 이렇게 에, 답변을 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